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여호와께 성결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에봇 짜는 방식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판결 흉배를 네모 반듯하게 만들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열두 개 물리는데 이 보석은 이스라엘의 열두 이름을 의미합니다. 아론은 성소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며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에봇 받침 겉옷은 전부 청색으로 하고 그 옷 가장자리에 돌아가며 황금 방울 한 석류씩 있게 하는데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그 소리가 들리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직책을 담당하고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고 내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속바지를 만들어 하체를 가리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판결 흉패는 이스라엘의 주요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밝혀주시는 도구이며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구원받게 된 사실을 상징하는 열두 개의 보석이 달려 있었습니다. 또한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하여 사용됐던 일종의 제비 도구이며 빛들과 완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우리의 이름이 항상 여호와 앞에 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여호와께 성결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 지킬 것을 반드시 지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흉패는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으로 살기 위해 가슴에 붙였고 하나님의 뜻과 판결을 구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제사장 의복을 통해 그들이 기념해야 할 분이 누구이며 그들의 재판관이 누구인지 알았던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를 봄으로써 그들의 삶의 자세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삶의 모습이 세상으로 하여금 성결함이 무엇이고 정의와 공의가 무엇인지 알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말씀하십니다. 택하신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 이웃 보기에도 성결한 삶, 정의롭고 공의로운 삶 살길 원합니다. 언제나 내 이름이 여호와 앞에 있음을 기억하며 내 삶의 선택의 결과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